아, 이거 하나 길이하기 잘했네, 그지?
그러게.
자, 또 뻑하자. 또 뻑!
두 번째 뻥은 없잖아.
세 번 뻑하면 무조건 내가 이기는 거니까.
나 하나 갖고 올게.
음.
고!
네, 얼른.
이런.
네.
다시 하나.
이거 누구 거야 이거는?
언니 거.
어.
이건 누구 거야?
뭔데? 언니 거.
뭐가 다 내 거야.
김치전 반죽.
아자! 야, 이거 잘 뜯겼다, 이거. 한 장씩 갖고 와. 야, 이거 진짜 잘 뜯겼다.
났어, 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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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우리 엄마. 그 다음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여기 하나 먹고.
총기 더럽게 떨어지. <laughs> 아니, 기본기가 너무 없어, 하트에.
자, 고 한번 하시죠.
엄마 고래.
고 한번 하시죠.
내가 밀어 달랠 게 없다.
뭐 달 줄 게 없다, 야.
뭐 달 뜬 것도 괜찮고. 엄마 뭐 하는 거지, 지금?
자, 엄마, 가져가세요.
줄 게 없어, 줄 게.
어? 엄마 뭐 하시는 거죠?
줄 게 없어요.
그럼 뭐 이걸 내야지 뭐.
먹을 게 없네, 근데.
나도 없어, 지금.
야, 이거 큰일 났네. 먹을 게 없네, 내 손에.
나는 달이나, 오늘 보름이지, 엄마.
음.
달이나 한번 뜨면 참 좋겠는데.
어저께가 보름이야?
오늘이 엄마.
오늘이 엄마.
아, 얼른이요.
아이고야, 이거 지금 손에 안 붙네.
가리가리.
이거 큰일 났네.
엄마, 엄마 먹어.
가만히 있어보자.
엄마 먹어. 엄마 광. 엄마
요걸
아, 이거 큰일
광.
먹고,
났네.
3, 3, 3.
요걸 또 해야 돼.
어, 큰일 났네.
응, 3, 3.
요거를.
아,
에이,
엄마 나쁘지 않아.
큰일 났네.
자.
광박이네, 광박. 큰일 났네. 야, 이거 큰일 났네, 진짜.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그러게 왜 고를 해가지고.
그니까, 아, 이거 큰일 났네.
뭐 먹을 걸 쥐고서 고를 해야지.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큰일 났네.
가만히 있어봐.
엄마, 엄마 해.
가만히 있어봐.
엄마 자유롭게 해봐.
요걸 먹고,
그렇지, 그렇지. 엄마 고도리, 고도리.
어, 고도리까지 있어?
이제 요, 요걸 떠야
어, 어, 어.
헐!
돼.
3대도 되고. 아, 못났어.
엄마, 났다, 났다.
못 났어?
못 났어?
응.
아우, 괜히 고했네.
엄마, 내가 이걸 먹을 수밖에 없어.
왜?
이거밖에 없어.
먹고 뻑해.
왜냐면 아빠, 내가 어떻게 해.
응, 응. 뻑해라고 좋아.
어,
뻥하면 제일 좋지.
응.
왜 뻐?
예.
아, 진짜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아, 돼지 내 빨리.
근데 고했으니까 그걸 먹지 말아야 돼.
엄마, 이렇게 들었는데 그럼 어떡해.
응.
뭔데?
이거 내, 이거 내.
뭔데?
알았어, 빨리 해, 얼른.
아씨.
나는 날 거 없어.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광을, 광을 낼 수도 없고, 이거 큰일 났네.
아, 돼지 내라니까.
하나만 붙어라!
자!
이번에 안 내면 언니 끝이야.
어, 끝이 하나. 제발 하나만 붙여줘.
그러니까 평생 착하게 살아.
어느 거야? 낫네. 아, 너 피 봐.
어.
1, 2, 3, 4, 5, 6, 7점.
어, 진짜.
뭐가 고
아, 고 한 번 했잖아.
고 한 번 했잖아.
한 번 했으니까
어. 2, 2, 아,
2, 3, 4,
엄마.
2, 2, 3, 4, 5, 6, 7점.
어.
응.
야, 이번에 엄마 낫다.
7점. 피 봐.
아니, 내가 이렇게 들었어. 이거, 이걸 들고 파를 먹을 수밖에 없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언니가 돼지 든 게 아니라.
너 피 봐.